한때 음악과 경이로움으로 가득한 세계에 이찬원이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수백만의 마음을 사로잡는 힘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의 공연마다 그의 노래는 청중들의 영혼에 닿고 그들을 경외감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하지만 그의 음악에 매료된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도 그의 특별한 재능에 큰 사랑과 관심을 가졌습니다. 대구라는 도시에서 열린 특별한 한 공연은 이찬원의 사랑하는 어머니와 할머니의 참석으로 인해 정말로 잊지 못할 순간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변함없는 지원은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공연에 더 깊은 의미를 더했습니다. 그들은 이 중요한 날 이찬원을 응원하고 기쁨을 나누기 위해 멀리 대구로 여행했습니다. 이찬원은 공연 준비에 몰두하는 동안 그의 어머니와 할머니는 대구의 아름다움을 탐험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함께 그들은 도시의 유명한 관광 명소를 발견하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에서 이찬원의 진정한 본성이 빛나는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는 탁월한 예술가로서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아들과 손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어머니와 할머니는 그들의 자녀와 손자뿐만 아니라 함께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순간들을 즐기기 위해 거기에 있었습니다. 대구에서의 시간 동안 그의 어머니와 할머니는 이찬원과 항상 연락을 유지했습니다. 그들은 자주 전화를 걸어 그의 여행 사진을 보내며 그들의 기쁨과 설렘을 공유했습니다. 이러한 제스처들은 그들이 연결되어 사랑을 보여주기 위한 방법에 불과했을 뿐만 아니라 공연 이전의 긍정적인 동기부여와 에너지의 원천이기도 했습니다. 이찬원은 자신의 어머니와 할머니가 대구에서 멋진 경험을 하는 것을 보고 큰 기쁨을 느꼈으며 그들의 존재와 행복이 자신의 성공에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공연에 참여한 스태프들은 이 중요한 예술적인 모임을 위해 공연 이전에 이찬원의 긍정적이고 행복한 상태를 목격해서 정말로 운이 좋았습니다. 그의 가족의 지원은 단순한 동기부여를 넘어서 이 중요한 예술적인 행사를 위해 정말로 긍정적이고 성공적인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콘서트의 날이 도래하자 이찬원은 자신의 가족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품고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가 부른 매 음표마다 그는 자신의 영혼을 공연에 담았고 어머니와 할머니가 자신을 자랑스럽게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청중들은 그의 감정의 깊이를 느끼며 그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공유하는 강